안녕하세요. 이진행의 도전티비 이진행 작가입니다. 음, 하루하루 매일 최선을 다해, 최선을 다해 산다는 게 어, 중요하다는 것을 요즘 느끼고 있습니다. 매일 뭔가를 하고 있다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증거 아닐까요? 작은 것라도 좋으니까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한다면 더 나은 미래가 있으리라 믿습니다. 오늘은 그대 그 어제 일들 그 다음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피피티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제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날의 주제는 나에게 장애란이었습니다. 저의 인생 이야기 중에 주제를 녹여내었습니다. 발음은 엉망, 엉성했습니다. 발표를 하기 전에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십오 분이 이렇게 어떻게 지나갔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마치고 나니 등이 땀으로 덕돼 있었습니다. 해냈다! 박수 소리 지르며 속으로 외쳤습니다. 순간 눈물이 흘렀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려서 진땀을 뺐지만 큰 산을 넘은 듯한 쾌감을 맛보았습니다. 참석자 중에 한 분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감동이었어요. 발음도 알아들을 만해서 너무 좋았어요. 그 말이 큰 용기를 주었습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에게 얼마나 위안과 용기를 주는지 새삼 느꼈습니다. 그날 토크 진행은 비즈토크 이미숙 대표님이 해주었습니다. 대표님은 토크를 시작하기 전에 제게 물었습니다. 진행 선생님, 뭐가 그리 감사하세요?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살아있는 것이 감사하죠. 음, 여러분들 어떤 것이 감사하나요? 인생 전체를 통틀어 음, 저는 지금까지 살아있다는 게 참 감사합니다. 만약 장애, 장애 때문에 절망하고 포기했다면 아마 비극적인 선택을 했을지 모르겠는데요. 음, 장애도, 장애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이때까지 건지면서 이제 이때까지 왔다는 게 참 감사하네요. 그러면 긍정학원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나 인생은 매일매일 발음 연습 꾸준히 해서 내 발음이 좋아지는 그날을 향해 나아간다. 나 인생은 항상 밝게 웃어서 내 밝은 웃음을 보고 남들도 웃을 수 있는 동기부여를 한다. 나 인생은 내 삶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고난 가운데 처할지라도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감사와 긍정의 삶도 매일매일 살아가서 삶이 어렵다고 힘들다고, 힘들다고 말하는 이들에게 살 수 있는 힘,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동기부여를 한다. 오늘 하루 정말 동기, 남에게 동기부여가 되는 하루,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하루, 힘과 용, 용기를 줄 수 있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